옛 서귀포 관광극장 철거를 둘러싼 논란이 아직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역 건축단체가 관광극장 보존과 활용을 위한 4가지 대안 모델을 제시하며 본격적인 공론화가 시작됐습니다. 신익환 기자입니다.
1963년 서귀포 최초로 문을 연 관광극장입니다. 올해 9월 이중섭 미술관 시설 확충 공사를 진행하던 중 서귀포시가 안전을 이유로 극장 외벽 일부를 철거했습니다. 하지만 60여 년 역사를 품은 서귀포 지역 최초의 극장을 전문가 자문과 충분한 공론화 없이 철거했다는 비판이 도민사회 곳곳에서 쏟아졌습니다. 논란이 커지며 철거 작업이 중단된 가운데 관광극장의 보존과 활용 방안을 찾기 위한 공론화 절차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제주 건축 3단체가 제시한 대안은 4가지입니다. 서귀포 관광극장 원형을 복원한 구조 보강안과 허물어진 현재 모습을 남기는 상징 보존안, 외벽을 남기고 내부를 철골로 재구성하는 복합문화공간안, 마지막은 목구조 캐노피를 활용한 노천 극장형 재생안입니다. 전문가들은 서귀포 관광극장이 지닌 근현대 건축의 가치와 지역의 기억을 지켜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얘기거리들, 이 얘기거리들을 놓치지 않고 없애지 않고 지금 새로 우리가 하는 것에 포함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긴 세월 동안 그 극장에서 듣고 보고 느꼈던 사람들의 감정도 같이 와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하나의 기억을 지움으로써 또 다른 기억을 만든다는 게 과연 온당한가.
건축 3단체와 서귀포시는 이달 중으로 추진협의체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서귀포 시민 그리고 제주도민들, 관광극장하고 관련된 지역의 주민들, 이렇게 아마 그러한 공론화 과정이 앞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서귀포시는 조만간 추진협의체 첫 회의를 열고 보강 방안과 활용 방향을 검토하는 용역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